안녕하세요. 태미잉글리시의 태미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드라마 시작해 볼 건데요. 넷플릭스의 MAID, 한국 제목으로는 조용한 희망이라는 드라마고요. 그동안은 뭐 애니메이션이라든지 아니면 한 회가 되게 짧은 시트콤 위주로 이제 영어 수업을 했었다면은 오늘은 조금 진지한 어, 드라마 같은 드라마를 한 편 가져와 봤어요. 왜냐면 제가 되게 재밌게 봤거든요. 이제 재밌게 봤다는 게 막 신나서 재밌게 봤다기보다는 되게 볼만해요. 그래서 저는 추천도 드리고 이제 같이 보고 싶어서 준비를 해봤는데, 약간 소개를 드리자면 요 사람이 작가고 요 사람이 이제 실제 자기 있었던 일을 쓴 책이 요 메이드라는 책이에요. 그래서 요 메이드라는 책을 가지고 넷플릭스에서 드라마를 만들었는데 주인공이 이제 요 여자거든요. 어, 마거릿 퀄리라고. 근데 또 이 여자가 이 사람의 딸이에요. 이 사람도 이제 한때 전성기가 있었던 유명한 배우인데 이 배우의 이제 딸이 지금 배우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 여자가 요거 할 때까지만 해도 막 되게 되게 유명하진 않았는데 서브스턴스라는 영화 있었죠. 데미 무어가 이제 그 약을 통해서 젊음을 되찾는 그 영화에 이제 그 데미 무어가 젊음을 되찾았을 때의 버전으로 나온 사람이 이 배우예요. 그래서 막 이제 우리나라에도 되게 막 알려지고 유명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 되게 이 드라마 때만 해도 막 이렇게 막 화려하고 배우스럽지 않아요. 막 약간 촌스럽고 역할이랑 되게 잘 맞아. 그래서 저는 진짜 어, 되게 잘 본 드라마예요. 같이 한번 봤으면 좋겠다 싶어서 준비를 해봤고요. 백, 어, 이 책이 나온 거는 이천십구 년이에요. 이 드라마는 이천이십일 년에 나왔고 이 책은 이천십구 년에 나와서 요 시대 배경은 약간 이제 이천 년대 후반에서 이천십 년대 초반 네, 이제 이십 대 초반이었던 이 작가의 얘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여자 주인공은 음, 구십사 년생인데 그 엄청 유명하게 잘 된 영화가 Substance, 작년이네요. 어, 그래서 보셨던 분들은 아, 그 사람이 이 사람이구나 생각하고 관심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제 시작을 합니다.
Shoo.
Hey, what are you doing?
자, 지금 상황을 보시면 밤에 남자가 이제 잠들어 있는 거 보고 여자가 살금살금 애기 데리고 도망가는데 차에 기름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주유소에 가야 되는데 gas station, 일단은 gas station이라는 거 수업 들으시는 분들은 다 아시죠? 가스가 왜 가스요? 가스가 아니라 그랬잖아요. 그쵸? gasoline의 gas인 거고, 그래서 가솔린, 가솔린을 줄여서 gas, gas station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그 우리도 셀프 주유소 이제 많잖아요. 근데 우리는 셀프 주유를 하더라도 그 gas pump, 펌프라 그러죠. 주유기에 카드 이게 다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당황스럽지가 않은데 지금 이 배경이 이천 년대잖아요. 어, 제가 이천 년대 엘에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그 기계가 설치가 안 돼 있었어요. 그냥 주유기는 주유기고 가게에 들어가가지고 거기 사장님한테 저 뭐 이 번 기계에다가 십 불 넣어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직접 계산을 하고 나왔어야 돼요. 미국 주유소 나오는 장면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렇게 가게에 들어가서 맨날 뭐를 사오고 약간 우리식으로 치면은 편의점이 이제 주유소에 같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기름 이거 꽂아놓고 들어가서 이제 뭐 과자 같은 거, 음료수 같은 거 사고 이제 계산하면서 거스름 돈은 저 몇 번 펌프에 넣어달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 하거든요. 그래서 대사가 잘 들리진 않는데 그냥 재미로 알고 계시라고. 뭐 지금 저는 뭐 미국 안 가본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어떻게 주유하는지 모르겠는데 이천 년대 배경으로 이천 년대, 이천십 년대 배경으로 나온 드라마에서는 저렇게 막 뛰어 들어가가지고 ten on two please 뭐 이런 거 한단 말이에요. 아니면 계산을 하고 rest on two please 계산하고 거스름돈 저 주지 마시고 다 뭐 기름값으로 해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그 표현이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텐이 가격이고요. 투가 gas pump number라고 보시면 돼요.
Leave a message or don't. You do you. Leave a message or don't. You do you.
그리고 이제 몰래 막 나왔으니까 도움을 청해야 되잖아요. 근데 누군가에게 전화를 계속 거는데 전화를 안 받고 leave a message or don't, you do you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leave a message를 하던지 or don't 말던지 you do you, 네 하고 싶은 대로 해라. You, 네가 do you, 너다운 행동을 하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네 하고 싶은 대로 해 라는 표현이고요.
If you're here, hi. I'm sorry to just barge in like this.
이미 안 봐도 약간 역경이 예상이 되죠. 어, 지금 몰래 살금살금 나와가지고서는 친구든 가족이든 전화를 하는데 받지도 않고, 자, 그러면서 일단 가요. 일단 가가지고 지금 연락 결국 못한 채로 왔잖아요. I'm sorry to barge in like this. 그래서 barge in이라는 표현은 알아두시면 또 생각보다 자주 등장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연락도 없이 불쑥 찾아왔다. 연락도 없이 불쑥 찾아와서 미안하다. I'm sorry to barge in like this. 되게 급한 사람이 어 이제 주변 사람 막 문을 막 두드린다든지 그냥 사무실에 탁 하고 나타나. 집에 탁 하고 나타나. 그랬을 때 I'm sorry to barge in like this. 그래서 미안해, 나 갑자기 찾아와서 알아두시면 또 생각보다 자주 들리는 그런 표현이고요.
I called you and you didn't pick up, and I just didn't know where else to go.
저 pick up도 사실 모르지 않잖아요. 그쵸? 엄청 익숙한 표현인데 여러분들이 pick up이란 단어를 어, 나 저 단어 자주 쓰는데? 나 저 단어 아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평소에 무슨 상황에서 쓰세요? 보통 애를 데리러 가거나 아니면 물건 맡겨놓은 거를 찾으러 갈 때 pick up이란 표현을 많이 쓰시죠. 근데 이렇게 전화기가 있으면 전화기를 이렇게 탁 들어서 받는 거, 전화를 받는 것도 pick up입니다.
Maddie and I just need a place to crash for tonight. Is that okay? Can I crash here with you until I figure out what I'm doing?
자, crash라는 표현이 나와요. crash가 진짜 남자애들이 많이 쓰는 표현인데 그냥 게임하다가 니네 집에서 잘게. 술 먹다가 그냥 야, 집에 가기 귀찮은데 나 그냥 니네 집에서 잘게. 약간 이런 식으로 많이 써요. Crash. Can I crash here until I figure out what I'm doing? 내가 지금 상황을 좀 파악할 때까지 너네 집에서 신세 좀 져도 될까? 우리식으로 표현을 하면 그 표현이 잘, 잘 어울릴 것 같고 crash 같은 경우는 그냥 즉흥적으로 어떤 사정상 내가 지금 집에 들어갈 수가 없어. 뭐 아니면 귀찮아. 그래서 그냥 나 니네 집에서 잘게 하면 crash인 거고 애들 뭐 sleep over 이런 표현 쓰잖아요. 그런 거 이제 미리 계획을 잡고 뭐 친구네 집에 놀러 가서 놀다가 자고 온다. 뭐 파자마 파티를 한다. 요렇게 계획적으로 자고 올 때는 sleep over. 보통 애기들 play date 할 때 많이 쓰는 표현이고 그냥 이제 다 큰 어른이 집에 가기 귀찮은데 나 그냥 니네 집에서 자면 안 되냐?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는 crash라는 표현 많이 쓰고 그 남자애들, 대학생 남자애들 많이 나오는 드라마 보시면은 저 단어는 뭐 진짜 열 번, 천 번도 나와요.
He just wants to talk. Don't be a bitch.
Ethan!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이제 욕으로 나왔죠. Don't be a beep 하고 이제 욕으로 나왔지만 don't be a라는 표현이 이제 몇 가지 쓸만한 게 있어요, 우리가. 그래서 그거 이제 알려드리려고 준비를 했는데 여기서는 어, 못같이 굴지 마라 라는 뜻으로 욕을 한 거지만 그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뭐 don't be a baby, 징징대지 마 라는 표현을 쓴다든지 이제 뭐 이사를 간다든지 아니면은 우리가 뭐 회사를 옮긴다든지 어떤 사람이랑 이별하는 과정에서 don't be a stranger 이런 표현을 쓴다면 어, 연락 자주 해 이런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Don't be a stranger. 모르는 사람, 낯선 사람이 되지 말란 얘기는 어, 자주 못 보더라도 연락이라도 자주 해라. 생각보다 그 인사 표현에서 좀 많이 쓰는 표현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Don't be a fool. 뭐 바보같이 굴지 마. 괜히 거기서 뭐 바보가 바보가 돼가지고 오지 마라. 똑똑하게 굴어라. Don't be a fool 할 수도 있고 Don't be a drama queen. 아우, 진짜 오버하지 마. Don't be a drama queen. 이런 표현들. 그러니까 뭐뭐 하지 마. 에서 don't do 뭔가를 하지 마 라고 하는 표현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이 되지 마. Don't be a 어, don't be a baby. 징징대지 마. Don't be a stranger. 낯선 사람이 되지 마. Don't be a drama queen. 막 별것도 아닌 거에 막 오버하고 그런 사람이 되지 마. 어, 이런 식의 표현인 거죠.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약간 그렇게 굴지 마가 좀 더 잘 어울리는 표현 같아요.
Shoop? Mm-mm. Shoop's asleep, my honey. Shoop. Can you just try to close your eyes for a minute?
그 다음에 이제 차에 타서 애기가 슉, 슉 그래요. 계속. 요게 이제 나중에 약간 계속 이제 이어지는 표현이 될 건데 슉, 슉 하니까 엄마가 Shoop is asleep, Maddie. 그런데 이게 전 좀 웃겼어요. 한국 엄마들도 애기가 뭐 계속 장난하자 그러면은 뭐 예를 들면 하츄핑을 자꾸 찾는다 그러면 이제 하츄핑도 자 이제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슉, 슉 하니까 Shoop is asleep, 슉도 잔다 메디야.
Can you try to close your eyes? 너 눈 좀 감을까? 아, 모든 엄마들은 다 애들을 저렇게 재우는데 똑같은 표현을 <laughs> 쓰는구나. 눈 감아볼까? 어, 이제 네 장난감도 잔다. 너도 자자. 뭐 이런 식의 표현인 거죠.
Isn't this public property?
Can't park here. You got nowhere to be, you go to the Walmart parking lot, or you can go to social services.
자, 갈 곳이 없어가지고 결국 이제 차에서 자는데 이제 경찰이 왔어요. 그래서 Isn't this public property? 여기 공공장소 아니에요? 어, 공공장소면은 여기 차, 차 대고 이러고 있어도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You can't park here. 여기 주차하면 안 된다. Got nowhere to be. 갈 데 없으면 go to a Walmart parking lot. 월마트 주차장이나 or to social services. social service를 찾아가라 라고 하는데 social service에서 담당하는 분야가 꽤 많아요. 그래서 저런 거 이제 상식으로 알고 계시면 좋지 않을까? 해서 health, 건강, housing, 집, childcare, 애기 보는 거, unemployment, 실업, 그 다음에 poverty, 가난한 거, abuse, 학대. 그래서 이제 뭐 건강에 이슈가 있거나 아니면은 이제 집이 없어, housing. 그 다음에 이제 애기 봐주는 거, 정부에서 도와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실직했을 때 뭐 실업수당 같은 거 관련된 거겠죠. poverty, 너무너무 찢어지게 가난한 사람들한테 무슨 지원금을 준다든지, abuse, 학대당하는 사람들 이제 보호를 해준다든지 뭐 그런 류의 social service를 담당하는 그런 곳인데, 정부 기관인데,
Russell coming.
So you're looking for a big fat government handout because you are a jobless white trash piece of shit. Am I right?
얘가 지금 자기에 대해서 좀 자격지심이 있는 상태예요. 그렇잖아요. 아무래도 내가 이런 데 와서 도움을 청하는 삶을 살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애까지 데리고 무시할 거라는 생각을 하는 거지. 그래서 그 담당자가 "So you're looking for a big fat government handout because you're a jobless white piece of, am I right?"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요, 요 드라마가 그냥 마냥 이렇게 재밌게 보자고 만든 드라마는 아니어서 약간의 어, 욕설이 난무하기는 하는데 그냥 뭐 어차피 어른, 우리 저 같은 어른이 보기에는 막 그렇게 뭐 너무 상스러워서 못 듣겠어 뭐 이런 정도의 욕이 나오는 건 아니니까 그냥 계속 진행할게요. So you're looking for a big fat government. 이 big fat이 세트예요. 그래서 크고 뚱뚱한 게 아니라 어마어마한 뭐 이런 대단한 이런 거예요. 그래서 so you can So you're looking for a big fat government handout? 그럼 너는 그 대단한 지금 정부 보조금을 찾고 있는 거냐? Because you're jobless, 네가 일도 없고 white, 그래서 어 쓰레기 같은 백인이고 piece of 아주 그지 같은 삶을 살고 있으니까 어, 넌 지금 일도 없고 어, 무능력하고 어, 삶도 거지 같고 그러니까 정부에서 주는 보조금이나 받아갖고 살겠다 이거지. 그래서 사람을 이제 엄청 무시하는. 그래서 제가 여기다 몇 개 써봤어요. 왜냐면 우리가 이렇게 거창한 말은 써보기 어려울 거고 big fat promise, 지키지도 못할 약속, 아유 대단한 약속 하셨어 라든지 아 나 오늘 운동 진짜 열심히 했으니까 I can have a big fat pizza for dinner. 아 진짜 막 대단한 피자를 저녁으로 먹겠어. 그 다음에 big fat nap 이런 경우는 너 뭐 주말에 뭐 했어? 하긴 뭐래. 뭐 I took a big fat nap. 대단하게 낮잠 잤지. 어마어마하게 잤어. 뭐 약간 이렇게 얘기한다든가 뭐 그런 식으로 약간의 이제 별것도 아닌 거 대단하게끔 음, 약간 비꼬는 식으로, 그러니까 내가 자조적으로 말할 수도 있는 거고 상대방이 어 약간 비꼬아서 쓸 수도 있는 거고 그냥 big fat 어마어마한 대단한 그런 느낌이에요.
Are you currently under the influence of any drugs or alcohol?
자, 근데 그거는 그냥 자기가 자격지심이 있어서 그런 식으로 들렸던 거고 아니었죠. 어, 이분은 이제 도와주려고 이제 얘기한 건데, 자, 대화를 하는데 우리 주인공 알렉스가 자꾸 헛소리를 하니까 이 social service 직원이 Are you under the influence of any drugs or alcohol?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어떤 이제 약물이나 어, 술의 영향을 받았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제가 최근에 봤더니 이제 한국에서도 약물 운전이 음주운전 같은 처벌을 받게 될 거다 뭐 이런 기사를 봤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DUI, 미국의 그러니까 영어로 음주운전을 디유아이라고 한다라고 하는데 거기에는 사실 이미 예전부터 drug가 포함이 되어 있었어요. 그 디유아이라는 말이 driving under the influence라는 말의 약자거든요. 그래서 driving under the influence. 그래서 influence가 뭔가 영향을 받은 건데 그 영향이 무엇의 영향이냐면 drug and alcohol. 어, 그래서 약물이 될 수도 있고 그게 술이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당신 지금 취했어요? 라고 물어본 건데 우리는 머릿속에 취하다 그러면 당연히 어, 술을 먹고 취하다라고 생각하지만 이 사람들은 이제 뭔가 취했다 그럼 당연히 약물도 포함을 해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뭐 좋은 거고 나쁜 거고 뭐 불법이고 합법이고를 떠나서 많이 퍼져 있으니까 그런 걸 조금 감안을 하고 드라마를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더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Are you sure? Because you look strung out.
그래서 어, 당연히 약 안 했죠. 안 했다고 하니까 Are you sure? Because you look strung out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strung out 하면은 제가 열심히 생각을 해봤거든요. 이거를 한국말로 가장 찰떡같이 어, 퀭한 거 있죠. 그래서 strung out 하면은 그냥 약물 중독자처럼 보이는, 제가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뭔가 이렇게 퀭 해가지고 벌벌 떨고 그런 이제 그런 류의 영화에 나오면 사람들이 묘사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요거 이제 드라마 전체를 보시면 얘가 여기서 이제 불안하고 긴장되고 하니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거리고 막 그런 장면들이 나와요. 아마 그런 거를 다 합쳐서 여기는 막 시커멓게 막 다크서클 내려왔지 막 초점도 못 맞추고 집중도 못하고 막 계속 막 두리번 두리번 거리지 하니까 그게 약물 중독자처럼 보인다라는 뜻으로 strung out 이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그래서 Are you sure? Because you look strung out 하면은 요거는 이제 일반 대화에서는 쓸 일이 없고 진짜로 무슨 약한 사람 같은데 얼굴이 이상한데 뭐 그런 뜻이고요.
Maddie's dad just, um, he drinks and...
자, 그 다음에 He drinks라 그래요. 아니, 이 쉬운 거를 왜? 어. 혹시 예전에 예전에 문법 공부할 때 현재 시제는 반복적인 습관을 나타낸다 이런 정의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현재 시제를 생각보다 잘 쓸 일이 없는데 요게 딱 좋은 거예요. He drinks 이렇게 얘기하면은 그는 습관적으로 술을 마신다 이런 뜻이 들어가는 거죠. He drinks. 그리고 drink 뒤에 어떤 구체적인 음료가 나오지 않으면 그냥 기본적으로 술을 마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상황에서 he drinks 이렇게 얘기하면은 걔는 진짜 맨날 습관처럼 술을 마시는 사람이야. 알코올 중독자야. 약간 이런 뉘앙스까지 캐치를 하셔야 돼요. 신기하죠? 어렸을 때 배웠던 문법이 아무 의미가 없는 게 아니에요. 그거를 적, 적재적소에 잘 맞추면 미드 볼 때도 이렇게 도움이 된다니까요.
Did you file a police report?
No.
자, 다음에 file a report. File a report 하면은 저 report 앞에 이름을 넣어주면 땡땡땡 보고서를 작성하다 이런 뜻이 돼요. Did you file a police report 하면은 경찰에 신고했어요 이런 뜻인데 여기 보시면 Did you file a, 뭐 해볼까요? Did you file a tax report 이렇게 얘기하면은 뭐 세금 신고하셨어요? 이렇게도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file a 땡땡땡 report 하면 그게 이제 자연스럽게 접수하다 또는 신고하다 그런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고,
Well, there's shelters for domestic violence victims, but you need to go on record with your abuse.
디브이라는 단어도 뭐 긍정적인 뜻의 단어는 아니지만 그래도 알고는 있어야죠. 디브이라고 하면 D는 집, 가정을 나타낸 domestic의 약자고요. 그 다음 V는 violence, 폭력의 그 첫 글자를 따가지고 어, 디브이라는 단어가 종종 들려요. 그러니까 요런 류의 드라마, 저처럼 그러니까 범죄 수사물 좋아하시면 여러 가지 형태의 범죄가 등장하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laughs> 디브이인데 어, 가정폭력을 나타내는 단어고, 그러니까 뭐 밝고 신나고 즐거운 드라마를 보시는 분들은 뭐 이런 단어를 알 일 없겠지만 약간 좀 수사물이라든지 그런 거 좋아하시면 알아두시면 아, 그래서 저 단어를 그때 그렇게 썼구나. 어, 이런 거 뭐 누가 알려주나요? 그냥 <laughs> 보면서 아, domestic violence 이니셜을 따서 디브이가 됐구나라고 아는 거니까 저랑 관심사가 비슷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There are shelters for domestic violence victims, but you need to go on record with your abuse. 그래서 그런 이제 가정폭력의 피해자들의 피해자들을 위한 보호 시설이 있다. 하지만 뭐 아무나 다 갈 수 있는 건 아니겠죠. You need to go on record, go on record에서 음, 기록이 있어 남아야 되고 with your abuse, 너의 그 학대에 대한 기록이 남아야 된다. abuse란 단어는 어, 약통에 다 써있는 단어기도 해요. 뜻이 두 개거든요. 그래서 약을 너무 많이 먹는 거, 오남용할 때, 어, 오, 약물 오남용할 때 그 남용에 해당하는 게 abuse이고요. 그 다음에 사람한테 이제 쓸 때는 이제 학대라는 뜻이 되는 거죠.
What about Mom? It says here she's local.
local이란 단어가 이제 얘가 갈 데가 없다 하니까 너 엄마한테 가면 어때? It says here she's local. 어, 요렇게 얘기를 하면서 local이란 단어가 나오는데 저는 뭐 최근에 local이란 단어는 다 그 맛집 소개할 때 제일 많이 들어본 것 같긴 한데 그 local이 어쨌든 그 지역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지역이나 동네. 그래서 it says here she's local. 그래서 사람이 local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오, 요 동네 출신이다라는 뜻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 근처에 산다라는 뜻도 돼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상황에 맞춰서 이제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상황 같은 경우는 아, 뭐 갈 데가 왜 없어? 니네 엄마 이 근처 산다고 지금 주소가 나오는데 그리 가. 약간 이런 식의 표현.
Um, my family's not an option.
자, 근데 이제 얘가 뭐라 그러냐면은 my family is not an option 이래요. 그래서 옵션이 있으면 그 중에 고르는 거잖아요. 근데 not an option이란 얘기는 그 옵션도 아니다. 절대 안 된다. 어, 선택할 그게 아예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not an option. 절대 안 돼. 어. 그런 거 있죠. A 할래, B 할래 했는데 나 C 할래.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삐딱선 탈 때 어, C is not an option. 그런 건 없어. 뭐 이런 <laughs> 식으로 하셔도 됩니다. 저걸로 많이 쓰는 표현이 뭐 이런 거요. Quitting is not an option. 어, 관두는 건 없어. 무조건 해야 돼. 약간 이런 표현. 자, 그래서 드라마 도입부 한 십 분 정도 돼요. 되게 짧게 어, 영상 만들어 봤고, 스포는 아니지만 이게 일 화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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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깝깝해요. 저 보면서 진짜 한 세 번 정도 소리 질렀거든요. 으악! 막 이랬거든요. <laughs> 어, 하지만 한국 제목이 조용한 희망이잖아요. 그리고 어, 이 사람이 직접 이렇게 책을 내고 할 정도면 그래도 삶이 편해졌으니까 이 책도 낼 수 있을 만큼 되지 않았겠어요? 일 화가 굉장히 어, 깝깝하지만 참고 보시면 꽤 볼만한 드라마다. 저랑 같이 어, 일 회 에피소드를 마무리를 잘 해봅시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